차고 있는 거죠?
뭐 있는데?
소음기, 디엠알.
음. 디엠알은 달려있어.
차 온다.
버기.
앞으로 지나감. 어, 쏜다. 나이스.
어?
한 명이었나?
오.
응. 앞으로 붙어가 죽이자.
네.
어디서 멀리서 쏘는데.
아, 아까 여기 일 번에서 쐈어, 나한테.
응.
일 번? 아, 네.
올 수, 오고 있을 수도 있다, 일 번 조심.
응.
넘어가지 말고.
온, 차 소리.
차 소리.
이게 어디 있는 거야? 온다, 온다, 온다.
어, 자. 아, 차를 잃었다.
아.
한 대 더, 왼쪽.
아.
멀리서 일 번에 쏜다.
응.
응? 방금 뭐 추락하지 않았어요? 또 떨어진 것 같은데?
바퀴 터졌어.
아, 밖, 어, 사람이다, 사람. 추락사. 아, 아, 차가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어, 맞네.
응.
오. 아, 난 장전.
짜짜야, 니 어디 갔노?
아니, 장전하다가